박도사 애국TV.
여러분 반갑습니다. 박도사 애국TV입니다. 지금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는 지리산 산골소년 미스터 트롯의 정말 국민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 정동원 군의 사주를 통하여서 어떻게 정군이 이렇게 대박이 터질 수 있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정동원 군은 2007년도 3월 19일생입니다. 나이가 14살밖에 되지 않는데요. 이렇게 정동원 군이 국민적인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거의 할아버지의 음으로 양으로 엄청 손자를 위한 사랑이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분이 정말 전국 노래자랑에 계속 나가다가 잘 안되니까 이제는 자기 손자까지 동원을 해가지고 그 심사위원이 이제는 대대로 나오냐고 이렇게 이 할아버지를 알아보고 인사를 하더라고요. 그 할아버지의 사랑이, 그 할아버지의 꿈을 이 손자가 이뤘다고도 볼 수 있는 것입니다. 정동원 군 같은 경우에는 가정적으로 보면은 일찍 부모님들이 이혼을 해가지고 할아버지가 키웠는데요. 정말 이런 재능을 할아버지가 미리 알아보고 키워주지 않았다면은 정말 그 보석 같은 재능이 지리산 산골에서 묻어갈 수도 있는데, 정말 많은 재능이 있는 사람들이 묻어가는 사람들이 정말 수만 명이 넘는데, 이 정동원 군 같은 경우에는 이 할아버지의 어떤 그런 손자에 대한 사랑과 자기 꿈에 대한 열정과 사랑이 이 정동원 군의 오늘에까지 있게 하지 않았나, 이러한 생각이 듭니다. 정동원 군 같은 경우에는 2018년도 전국 노래자랑 함양에서 우수상을 받았습니다. 그리고 같은 해 11월 달에 KBS 인간극장에 출연을 해가지고 트로트 천재 소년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국민들로부터 많은 관심과 호응을 받았습니다. 자, 그러면 정동원 군의 사주를 통하여서 과연 정동원 군이 남은 경연을 어떻게 펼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정동원 군은 정해년 돼지해에 태어났습니다. 그리고 일주를 보면은 임자일주입니다. 이 임자일주는 육십갑자 중에서도 가장 강한 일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정동원 군은 굉장히 강한 기운을 가지고 태어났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일간을 보면은 임수일간인데, 임수라는 것은 큰 대수를 이야기하기 때문에 태평양 같은 큰 그릇을 가지고 태어났다, 이렇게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정동원 군은 임수일간이 묘월에 태어났습니다. 이 묘는 상관이기 때문에 굉장히 재치가 있고 뿜어내는 기운이 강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
그리고 이 묘가 월지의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기운이 강한 자리에 잡고 있다. 이 사주에서는 월지가 가장 비중을 많이 차지하는 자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월지를 우리가 이제 인성에 있는 부모의 자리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, 이 사주에서는 월지가 상관으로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천을 기인으로 잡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기인이 들어왔다고는 볼 수도 있지만은 거기에는 인성운이 없기 때문에 부모의 운은 좀 약하다, 이렇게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정동원 군이 저렇게 이 보석 같은 재능을 살릴 수 있었던 것은 월지에 이 천을귀인이 들어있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았나, 이렇게 봅니다. 이 사주에서 천을귀인이라는 것은 본인의 어떤 환경을 굉장히 도와주고 하늘에서 내려와서 본인을 도와주는 그러한 길신 중에 길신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정동원 군한테는 이 할아버지가 천을귀인이 아닌가, 이러한 생각이 듭니다. 이 할아버지가 이 재능을 알아보고 어려서부터 물심양면으로 이 손자를 뒷바라지를 했기 때문에 이 정동원 군의 오늘이 있지 않나, 이렇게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자, 그리고 이 정동원 군의 이 천간의 구조를 보면은 이 아버지 자리가 정재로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. 이 정재는 천간에서 정계충으로 깨어지기도 하고 정임합목으로 만나기도 합니다. 그래서 그런지 이 정동원 군은 부모님이 이혼을 하고 처음에는 헤어져 있다가 지금은 이 아버님이 돌아와 가지고 정동원 군을 돌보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정동원 군의 사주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은 이 월지와 그리고 일지가 모두 강한 도화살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입니다. 이 도화라는 것은 굉장히 끼가 있고 발산을 할 수 있는, 남한테 뽐낼 수 있는 그러한 재능을 가지고 있는 에너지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사주에서 가장 강한 월지와 일지의 강한 도화로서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정동원 군은 청상 연예인으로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좋은 사주로 타고났다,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정동원 군이 트로트를 하고 있는데요. 이 정동원 군의 사주를 보면은 수기운이 지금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수기운이 많다는 것은 본인의 일간도 수기운인데 비견급제가 많다는 이야기인데요.
이 비견급제가 많은 사람들이 자수성가를 하고 굉장히 자기의 어떤 주관이 뚜렷한 사람이 많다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정동원 군 같은 경우에는 사주의 수기운이 굉장히 강합니다. 이 수기운이라는 것은 계절로 치면은 겨울이고 에너지의 성향으로 보면은 음적인 성향이 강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트로트 같은 경우에 사람들의 감성을 자극을 하고, 그리고 시청하시는 분들도 보면은 젊은 사람들보다는 트로트는 나이가 든 사람들이 매우 좋아합니다. 그래서 트로트 같은 경우에는 사람도 젊었을 때는 양적인 기운이 강하고 나이가 들수록 음적인 기운이 강해지기 때문에 이 정동원 군 같은 경우에는 자기 사주팔자 안에 음적인 성향인 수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이 노래의 어떤 분야도 트로트 분야로 진출했는 것이 자기 사주팔자하고도 잘 맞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정동원 군 같은 경우에는 이 사주팔자 안에 월지의 천을 기인이 정동원 군이 이렇게 승승장구할 수 있는 기운의 에너지의 근원이기 때문에 정동원 군의 천을귀인은 본인의 할아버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정동원 군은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지만은 할아버지 제사를 잘 모시고 할아버지한테 잘하면은 이 에너지가 계속 성장해서도 계속 도와주기 때문에 정동원 군은 큰 가수로서도 거듭날 수 있지 않겠나, 이러한 생각이 듭니다. 예, 감사합니다.